안녕하세요. 오늘의 die는 카본 백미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카본, 카본 우리 A6 사이드미러인데 이게 알리에서 보면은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사실 wrapping하는 것보다 이 사는 게 차라리 저렴하고 더 쉽다고 볼 수 있죠. 이걸 만약 업체에서 만약 맡긴다, 그렇게 되면은 보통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합니다. 자, 요걸 한번 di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게 순정 백미러거든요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거울을 밑으로 내리세요. 거울 밑으로 내리면 틈이 생깁니다. 이 틈으로 헤라나 뭐 드라이버로 제껴주면 돼요. 대신에 너무 추운 날 제끼면 깨질 수가 있으니까, 오늘 좀 춥네요 근데. 자, 이렇게 해서 살짝씩 넣고 제껴주면 소리 들리셨죠? 딱딱 빠집니다. 고리가. 조심, 조심스럽게 빼주세요. 자, 빼주시면 거울이 나옵니다. 보면은 이게 열선, 열선 선인데 이게 펜치로 하셔도 되고 뭐 손으로 빼셔도 되고 그냥 빼시면 돼요. 조심스럽게 빼줍니다. 자, 거울 탈거 완료했고, 요 부분에 하나, 두 개 나사가 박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미 빼버렸네요. 이게 별렌치인데 별렌치 티 십 구매하시면 됩니다. 요 별렌치로 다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꼽혀 있어야겠죠? 제가 최대한 작업을 해가지고 빼놓은 건데 여기랑 요 부분 두 군데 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뺐죠? 여기랑 여기 두 개 빼주시고 요 밑에 부분부터 들면 됩니다. 고리가 있는데 이걸 끝에 흰색 부분을 잡고 들어주세요. 들면 툭툭 빠져요. 자, 툭툭 빼지고, 그리고 나서 고리가 보시면은 어, 여기 보이시나요? 요거? 이게 걸쇠인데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똑같은 게 하나, 저 안쪽에 둘, 세 개가 있거든요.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. 요걸 들어주면서 살짝 제껴줍니다. 빠지죠? 빠지고 잘 보이진 않지만 똑같이 보시면 또 있어요. 똑같은 자리에 두 개, 그 마지막 세 개. 잠시만요. 저 안쪽 세 개 딱 당겨주면 아, 빠지죠. 아주 쉽게 빠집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사이드 리피터 선 그냥 톡 뽑아주시면 빠집니다. 빠지고, 자, 요걸 이제 옮겨줘야겠죠. 우리 블랙 카본으로. 여기도 보시면 하나, 두 개, 두 개가 있습니다. 풀어주시면 돼요. 빼주고, 빼주고 쉽습니다. 빼주고 나면 그냥 빠져요. 아주 쉽죠. 여기서 그대로 한번 꼽아줍니다. 아마 위치 보시면 시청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. 이쪽으로 해서 라인 맞춰서 딱 대주면, 아, 됐네요. 딱, 딱 맞아졌죠. 라인이. 똑같이 역순 꼽아주면 됩니다.
다 쪼았습니다. 두 개 간단하게 쪼았죠? 깔끔하네. 자, 쪼으시고, 자, 여기서 그냥 조립하면 되는데 그 전에 잠깐 할 게 있습니다. 할 게 집에 쓰던 칫솔, 칫솔 하나 준비하시고, 이게 구리스인데, 어, 우리 유명한 공장 같은 데 가면은 루비스 구리스입니다. 많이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. 요게 한 만 원 정도 하는데 나중에 하체 부싱에도 바르면 좋고 나중에 뭐 필요할 때 군데군데 바르면 좋아요. 하나 사두시면은 좋습니다. 왜 바르냐? 우리 백미러들은 뭐 이십 년 차 전 아니고서는 다 전동 모터기 때문에 기왕 뜨는 김에 이 못 쓰는 붓이 좋은데 사실 붓도 사야 되잖아요. 칫솔로 이 구리스 움직이는 모터 부분, 돌아가는 부분인데 기왕 뜯은 김에 한 번씩 부드럽게 돌아가라 발라줍니다. 네, 약간 예방 차원이죠. 제일 좋은 거는 뭐 다이소 가셔서 붓 하나 사셔가지고 바르는 게 좋고요. 자, 역순으로 바깥쪽으로 꼽고 다시 꼽아줍니다. 네, 꼽는 건 툭 하면 꼽혀요. 이 부분 꼽고, 자, 이거를 열선 선 안 찝히게 자, 안쪽으로 빼준 다음에 그대로 꼽아줍니다. 그리고 이쪽 말고, 자, 이쪽 부분부터 이쪽 부분부터 요 똑딱이 부분 있죠? 요 부분에 꼽아, 아까 뺀 것처럼 반대로 꼽아주게끔 이렇게 딱 꼽아줍니다. 딱딱 소리 들리죠? 꼽아주고 반대편으로 가서, 어? 어디서 붕어빵 냄새가 나네. 맞죠? 자, 여기서 약간 들어주면서 끼워줍니다. 똑같이 뺐던 것처럼 똑같이 들면서 끼우시면 돼요. 밑에 부분을 맞춰서 들면은 딱딱딱 라인 딱 맞죠? 네, 라인만 딱 맞게끔 밑에 보시면은 딱 꼽아주시면 끝이 납니다. 자, 자, 아까 빼왔던 이 구멍 두 개 아까 말씀드렸죠? 요 부분을 다시 나살 쪼으면 됩니다. 라인을 잘 맞춰서 거의 고정 부분이 여기 여기 두 군데. 그러면은 다시 열선을, 방향 상관없어요. 물론 뺐을 때 그래도 꼽으면 좋겠죠? 꼽아주시고 꼽고 열선, 그리고 이 두 개 맞춰가지고 꼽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소리 들렸죠? 네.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한 바퀴 둘러주시죠. 네. 카본 백미러, a6 카본 백미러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잘 접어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백미러 움직이는지 확인 한번 하면 마무리가 됐겠죠. 거울 조정 잘 하시고 이것으로 오늘 다일 마치겠습니다.